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채널, 감사한 채널 미라티비 미라클라이프입니다. 주말과 휴일 잘 보내셨죠? 이틀을 건너뛰니까 어, 오랜만에 이렇게 뵙는 것 같아요. 제가 토요일 날 이렇게 영상을 또 이렇게 막 또 녹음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돼서 제가 미리 녹음해 놓고 예약해서 올리는 걸 아직 못 하거든요. 그래서 그날 올리는 걸 그날 올릴 수밖에 없는데요. 일정이 안 돼서 남편 일 따라가느라고 <laughs> 노가다라고 하죠, 일명. 아, 연속해서 이틀을 따라갔다 왔더니 너무너무 힘들었는데요. 지금은 좀 많이 회복이 됐습니다. 새로운 한 주 출발했는데 여러분 어떻게 시작하셨어요? 뭐 지금 막 출근하시는 분들, 출근 준비하시는 분들 이렇게 딱 요런 시간인데요. 저는 이 시간에 이제 유튜브 녹음하고 올리고 저도 출근하러 나갑니다. 네, 오늘은 오백사, 오백, 오백오, 오백육 요렇게 시간이 되면 스피드 있게 읽어보겠습니다. 이월 이십이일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아, 아침 새벽에 쓴 일기네요. 감사 먼저 읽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안하고 화목한 주일을 잘 보내고 월요일 아침을 고요하게 맞이함이 감사합니다. 일어난 새벽에 부지런하고 성실한 남편의 모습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기도로, 감사로, 말씀으로, 찬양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잠깐 따라 나간 남편의 일에서 또 느낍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나 힘든 일, 몸을 아끼지 않는 남편, 감사하면서 짠한 마음이 듭니다. 집에 돌아와 주열기로 온열 마사지를 아픈 어깨 중심으로 한 시간 이상을 진심으로 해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병원 가기를 싫어하는 남편의 건강이 내 손과 나의 정성에 있음이 감사합니다. 최대한 남편을 정성껏 관리할 수 있어야겠다고 다짐합니다. 하루의 일정이 평안하게, 평온하게, 부드럽게 지나가는 시간이 감사합니다. 주방에서나 화장실에서나 차 안에서나 공사장에서나 마당에서나 감사로 만들어지는 나의 삶의 기적의 꽃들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주일도 하루를 감사로 꽉 채워 살았습니다. 행복합니다. 너무 감사해 찬양 도중 울컥했습니다. 자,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서서 찬양할 수 있어서 행복하고 감사가 온전히 말씀으로 받고 느낌이 있어서 행복합니다. 일천 번째 감사 헌금 봉투를 듬뿍 집어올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오늘 오랜만에 출근합니다. 행복합니다. 영업이지만 했던 일이고 잘했던 일, 좋은 기억이 더 많은 일, 살짝 다시 해보려는 결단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오늘 나에게, 우리 가족에게 감사하고 행복한 하루가 펼쳐질 것을 기대하며 기도합니다. 오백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내 안에 불편한 나와 만나게 하시고 그런 나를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게 하시고 그것으로 내가 깨어나게 되니 감사합니다. 늘 감사하라는 말씀을 이제서야 실천하며 하나하나 깨달아가니 감사합니다. 메슬로의 인간 욕구를 경영하라 책 리딩과 강의를 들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배움을 멈추는 순간 늙은 것이다 라는 말대로 젊은 사람들과 함께 호흡하며 배움이 즐겁고 감사합니다. 더욱 성숙한 교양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기대가 감사합니다. 첫 출근, 다시는 하지 않겠다는 보험회사를 아주 자연스레 받아들이며 등록하고 출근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생을 살면서 다시는 무엇을 안 하겠다라는 말은 부질없음을 깨닫습니다. 삶의 한 치 앞도 모른다는 것처럼 내가 내 인생의 그림을 모르는 것 같습니다. 자연스레 받아들여진 이 일과 이 상황처럼 안정적인 수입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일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행복합니다. 친구의 회사 재방문 계획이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그것이 그에게 좋은 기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자신을 가다듬고 세상을 향한 좋은 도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부가세 신고를 또 잘 마칠 수 있어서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일 인 다역을 해내며 절약하고 있는 남편이 존경스럽습니다. 답답한 나를 참아주며 본인이 해주는, 해내는 모습이 행복합니다. 그런 남편을 위해 정성껏 회를 먹여주는 나, 행복합니다. 오백육. 감사합니다. 하루를 곳곳에서 감사로 채우고 기쁨으로 채우는 삶이 감사합니다. 이루어낸 일들이 감사하고 만난 사람들이 감사합니다. 친구가 회사를 다녀간 것이 감사합니다. 유민이가 다녀간 것이 감사합니다. 이들이 어떠한 모양으로라도 기회를 찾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친구는 변화되는 계기가 되게 하시고 유민이는 어려운 시기에 힘을 얻는 징검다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이런 기회를 주심이 감사합니다. 김수영 씨를 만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일을 향한 마음과 앞으로의 비전이 같아서 감사합니다. 생리대 기부회사를 이 사람과 만들 수 있을지 기도하겠습니다. 선물 같은 일공일공을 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잔병을 삼십 병이나 선물로 받아서 감사합니다. 행복입니다. 행복합니다. 아빠와 딸이 함께 일하러 나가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고 행복합니다. 요즘 우리 집에 이루어지는 남편과 아내, 아빠와 아들, 아빠와 딸, 엄마와 딸, 일을 위한 이 조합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어떠한 모습으로라도 지켜주시는 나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더불어 행복합니다. 올해는 투잡으로 가기로 결정합니다. 행복합니다. 올해 첫 번째 잡의 결정이 행복합니다. 시대가 어려울수록 더욱 열심과 열정을 내려는 마음이 행복합니다. 주저앉지 않고 일어서는 나여서 행복합니다. 네, 삼 일 동안 음, 일기를 읽어보면서 바로 정말 한 달 전, 오늘이 삼월 십오일이니까 한 달 전도 안 되잖아요. 이런 한 달 전 일에서도 어, 제가 감사로 쓴 것들인데 바뀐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보면 정말로 우리가 한 치 앞도 못 보는 게 우리의 삶이고 우리의 인생이잖아요. 그런 삶 속에서 우리가 그냥 힘들게 살아온, 또 짜증이나 화로 살아온 시간들은요, 우리가 손해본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오늘도 손해보지 않고 사는 하루 내가 만드는 거 아시죠? 우리가 함께 만들어요. 손해보지 말고 삽시다. 네, 감사합니다.